Do this. 네, 안녕하세요. 총총입니다. 네, 오늘은 등 운동을 할 건데요. 제가 요즘에 이제 2분할을 하다가 이제 3분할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3분할 가슴, 전면 어깨, 등, 후면 어깨, 이제 하체 이렇게 해서 3분할로 하고 있는데 오늘은 등 후면 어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등 운동 하기 전에, 제가 이제 유튜브 닉네임을 바꾸려고 투표를 했거든요. 헬총TV랑, 그다 총총 그대로 총총 가는 거, 뭐, 다른 여러 가지 이름도 있었는데, 헬총TV로 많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총총TV도 그대로 가는 것도 괜찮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총총TV로 계속 가는 게 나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이제 총총으로 이미지를 붙여온 것도 있고, 갑자기 바꾸기에는 조금, 어, 좀 많은 부담감이 있어서 그냥 총총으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투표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계속 앞으로 총총으로 내년에도 계속 열심히 하는 총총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등 운동하러 가보시죠 Me shine like a star on the sky like a bottle of wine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남쪽 해안엔 거북이가 살고 있었네 바다로 떠난 거북이는 다시 돌아와 새 생명을 낳지 그래서 거북이가 되고 싶어 바다로 떠났다네 그래서 항해가 시작되었고 거북쪽도 바닷물길을 일찍 열었지 그들의 꿈이 얼마만큼 넓은지 상상할 수 없다네 그래서 그들의 배는 신하가 되었지. No!